바로 이 내용이 이제 오늘 공부할 광전 효과가 되는 것이죠. 자, 긴장 푸시고 오늘 선생님 왠지 오늘 뭘 하나 갖고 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당구공을 놓고 와버렸네. 자, 그러면 광전 효과의 원리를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에, 우리 감독님과 피디님과 선생님이 아주 어렸을 때는 뭘 했냐면 구슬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흙 속에다가 이렇게 구슬을 박아놓고 다른 구슬로 힘차게 던지면 그 구슬이 땡 하고 튀어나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맨날 게임하고 있는데 선생님 우리는 필드에서 그렇게 놀았었어요. 자, 그러면 긴장 푸시고 선생님이 방금 전에 했던 거 구슬, 당구공이 땅속에 이렇게 처박혀 있습니다. 그러면 땅속에 있는 처박혀 있는 이 구슬에다가 선생님이 소리를 지르는 거야. 구슬아 튀어나오라, 구슬아 튀어나오라. 다시 말해서 음파를 주게 되면 음파를 주게 되면 뒤에 파동이잖아요. 음파를 주게 되면 절대 구슬은 안 튀어나와요. 이 구슬 당구공을 꺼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것도 천천히도 안 돼. 겁나게 세게, 겁나게 세게 당구공을 던집니다. 다른 당구공을 던져요. 그러면 이거 맞고 이제 튀어나온다는 거죠. 바로 입자를 끄집어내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했다? 입자가 필요했다는 거예요. 입자. 입자. 입자가 필요했다는 거죠. 이 개념을 그대로 여기에다 적용합니다. 광전효과에다. 보세요. 긴장 푸시고 하늘에서 빛이, 빛이 이렇게 와. 빛이, 빛이 파동이잖아요. 빛이 파동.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사실은 파동. 그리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 전자들이 막 튀어나와 버려요. 그래갖고 사람들이 흔히 이런 말로 하죠. 멘탈이 붕괴됐다. 멘탈이, 정신이 붕괴가 돼버린 거예요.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. 선생님이 소리를 지르면 전자가 어, 여기 있는 그 당구공이 절대 튀어나올 수 없는데 우리가 기존에 알았던 빛을 금속에다 비춰줬더니 전자가 튀어나와 버리다. 아하, 그러면 사실 우리가 알고 있었던 건 잘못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. 빛이 파동인지 알았는데 이 빛이 입자라는 거죠. 입자, 이 입자, 이 빛 입자를 광양자, 광자라고 그래요. 광자. 아하, 선생님, 그러면 빛을 맞아갖고 튀어나온 이 전자는 뭡니까? 빛 맞아서 튀어나오는 전자, 광전자라는 거죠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 입자가 튀어나오는데 관여하는 에너지는 그 전에 알고 있었던 E는 이꼬르 A의 제곱, F의 제곱이 아니에요. 고전 물리학에서 말했던 이 전자기파의 그 개념이 아니라 E는 이꼬르 오로지 에이치에프라는 거죠. 이 말은 무슨 말이냐? 어떤 금속에서 전자가 튀어나오는 것이 광전효과인데 광전효과를 일으키려면 진폭하고는 관계없고 오로지 빛의 세기하고는 관계없고 진동수하고만 관계있는 어떤 에너지더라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이 빛 알갱이를, 이 입자를 양자, 광양자. 그래서 빛 알갱이를 광양자라 하고 이 광양자에서 다른 전자를 끄집어낼 수 있는 그 에너지는 이 진동수만 관여하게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어떤 금속에다가 빛을 비춰서 전자가 튀어나온다. 이게 광전효과다. 빛이 뭐다? 입자라는 개념이다. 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